상세 페이지는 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칠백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왔고, 그 다음에 순수익으로 제가 가져간 거는 정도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부업으로는 해외 쇼핑몰 이베이를 운영하고 있는 서른세 살 위쏭이라고 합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이베이 플랫폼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어, 이베이는 이제 미국 사이트인데, 저희 해외 고객들이 저희가 이제 상품 올려두면은 고객들이 이제 구매를 하고 저희가 한국 상품을 고객한테 보내주는 사이트입니다.
국내가 아니라 해외에서 이제 판매를 하시고 보내시고 하시는 거죠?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럼 혹시 보통 상품은 어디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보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당근마켓이나 뭐 중고나라, 번개장터도 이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스토어나 쿠팡 여러 가지 그냥 사이트를 웬만해서 다 동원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혹시 판매하시면서 얼마 버시는지도 물어봐도 될까요?
네네. 어, 저는 정말 매출이 너무 천차만별이에요. 그냥 그때그때 제가 판매하고 싶은 것만 올리고 이러다 보니까 매출은 뭐 적을 때는 한 오십만 원, 아니면 뭐 삼십만 원도 있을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많으면은 뭐 이백만 원? 근데 정말 또 많으면은 그 이상으로 가고, 네, 그러고 있습니다.
그럼 보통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투자하시는 편인가요?
네. 하루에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요. 보통 일주일 기준으로 두면은 한 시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짧게도 부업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아, 네. 그렇죠. 부업이니까 오히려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놓고 하는 것 같아요.
혹시 최근에 파신 상품 어떤 건 있는지,
네. 최근에 판 상품은 이제 포켓몬 카드랑 그리고 이제 게임 굿즈 이렇게 팔았습니다.
혹시 주로 판매하시는 게 그럼 지금 최근에 판매하신 거랑 비슷한 종류이신지,
저는 이제 주력 상품을 그런 쪽으로 잡고 있고, 이제 뭐 다른 분들은 뭐 여러 가지 상품들을 웬만해서 다양하게 다 올릴 수가 있어요. 이제 이베이 같은 경우는 뭐 본인이 만든 PDF 파일도 올릴 수 있고 엑셀 파일도 올릴 수 있고, 그리고 본인이 만든 수제 인형 같은 것도 다 만들어서 보낼 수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지금까지 버신 수익 혹시 공개 가능할까요?
네네. 지금까지 벌었던 수익 정확하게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매년 약간 용돈벌이식으로 하다 보니까 정확한 수익은 제가 알 수가 없고, 보통 단품성으로 상품을 판매할 때 그 수익은 제가 알 수 있거든요.
그럼 매출 대비 순수익이 어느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
그거는 그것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는 게 아니지. 저조차도 말하기 힘든 게, 제가 보통 마진율을 한 두 배, 세 배를 잡고, 그 다음에 최고 높은 것들은 이제 마진을 한 천 퍼센트 이상도 잡거든요. 그러니까 상품마다 워낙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마진이 얼마다, 평균적으로 얼마다 이거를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장 높은 마진 남겼던 상품은 어느 정도 남겼나요?
가장 높은 마진, 이게 가격 대비에 비해서라고 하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뭐, 뭐 천오백 퍼센트까지도 봤는데, 근데 이게 이런 거죠. 뭐 무료로 받은 상품을 그거를 이제 상품 해외로 보내는 거죠. 근데 무료로 받은 상품을 뭐 십몇만 원에 판다든지 그러면 이제 그게 수익이 엄청 큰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가격은 약간 적은데 마진율은 엄청 좋은 거고, 율로 따졌을 때는. 근데 제가 가지고 있었던 상품 판매한 것들 중에서는 소주잔, 커스텀 소주잔을 한 고객한테 사천 원짜리였는데 그거를 한 백 몇 개인가 이백 몇 개를 팔았어요. 그거가 한 잔에 제가 이만 얼마인가 이렇게 팔았거든요. 사, 사천 원짜리를. 그래가지고 그게 칠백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왔고, 그 다음에 순수익으로 제가 가져간 거는 오백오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 혹시 소주잔이 어떤 거였는지 또 공개 가능한가요?
네. 아, 네, 가능합니다. 뭐.
아, 진짜요?
네.
그럼 여기 화면으로 띄워놔도 될까요?
아, 네, 괜찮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오전에 이제 상품 판매가 두 개가 돼가지고 어차피 그 붙이러 가야 되니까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편의점이 가까이 있나요?
네, 저는 보통 편의점으로 많이 가고, 이제 물품이 상품이 한두 개 정도면은 이제 편의점으로 붙이고, 그게 아니면은 이제 그 물류업체가 이베이랑 연동돼 있는 데가 이제 링코스라는 업체예요. 그래서 뭐 송장도 이런 것도 다 자동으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그 업체가 지금 인천에 있어서 상품이 한 세네 개 된다 그러면은 편의점으로 보내기보다는 직접 가서 집하지에 가서 상품을 놓고 오는 편입니다.
보통 배송은 그럼 어느 정도 걸리는 편인가요?
어, 뭐 특송도 있고 일반도 있고 한데 보통 한 이 주 정도 잡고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더 여유로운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해외 배송이라는 것 자체가 한 뭐 삼 주 정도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여유롭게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주문이 들어오면은 그 상품을 구입하고 보내시는 건지 아니면 갖고 있다가 보내시는 건지.
아, 보통은 이제 주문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상품을 구입합니다.
저울에 택배 상품을 내리시고 서비스 버튼을 선택하세요. 출력할 내용을 확인하시고 운송장 출력. 출력한 운송장은 택배 물품에 부착한 후 꼭 카운터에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예약하고 오셔가지고 송장만 뽑아서 배송하시는 거예요?
아, 네. 이제 이 이후에는 딱히 제가 할 게 없어가지고.
쿠팡이랑 네이버 스토어, 이베이의 차이점이 뭐 몇 가지 정도 있을까요?
어, 일단은 쿠팡이나 뭐 스마트스토어 이런 다른 플랫폼들은 정확하게 다 정찰가로만 이루어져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이베이 같은 경우는 경매 사이트가 원래 기본 베이스였다 보니까 가격이나 마진율이나 이런 거에 상관없이 올릴 수 있고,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은 뭐 중고 상품이나 이런 걸 거의 안 올리잖아요. 못 올리는 건지 안 올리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이베이 같은 경우는 다른 것도 여러 가지 올릴 수가 있고, 중고나 이런 것도. 그리고 내가 올리고 싶은 건 웬만해서 위반되지 않는 이상 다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런 차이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걸 해야지 많이 판다 이런 상품들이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것?
네. 어, 어. 제가 여기 저희 떡집이라서 제가 여기 여기 피디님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냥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갈까요?
아, 네. 그럼 원래 떡집에서 일하시는 건가요?
네, 본업은 떡집이에요.
본업으로 이베이를 하지 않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본업으로 하기에는 너무 시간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도 들고요. 이제 본업으로 하시는 형님을 어쩌다 알게 됐는데, 어, 저는 그렇게 못 하겠더라고요.
그럼 본업으로 삼으면 몇 시간 정도 이 이베이에 좀 소요를 할까요?
네. 일반 직장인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마진율을 저처럼 가져가지 않으시고 다른 쇼핑몰이랑 별다른 차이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처음에 시작할 때는 부업, 아니, 괜찮아요.
너무 무겁지 않으세요? 제가 <laughs> 들, 들고 올게요. 네.
부업으로 시작하는 게 좋은 건지.
어, 그, 그 사람들의 목적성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다. 그럼 솔직히 이베이는 서브로 가져가고 그 다음에 다른 거를 돈 많이 버는 걸 하시는 게 낫지 않나. 그러다가 이베이가 점점 커진다 싶으면은 그때 뭐 전업을 하든 아니면 조금 더 부업에 시간 더 투자하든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마진을 되게 많이 남기시는 것 같은데 혹시 상품을 어떻게 소싱하는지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네, 가능합니다. 네, 뭐 그거는 저는 좀 소싱을 뭐 스마트 스토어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당근이나 중고나라 이런 걸 찾아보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먼저 스마트 스토어도 찾아보긴 해요. 제가 오늘 만약에 지금 이건 예시니까 스타벅스 텀블러 같은 경우는 이베이에서 좀 핫한 상품 중 하나예요.
네.
꾸준하게 핫한 거. 왜냐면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계속 새로운 시즌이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품을 한번 해볼게요. 어, 지금 이건 사진이 별로 없네요. 여기는 스타벅스 공식 스토어니까 사진이 많죠. 그러면은 요런 거를 이렇게 캡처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세 장 이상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럼 소싱하면서 상세 페이지도 같이 만드시는 건가요?
네. 아, 그쵸. 상세 페이지는 한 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아, 오 초인가?
그렇게밖에 안 걸려요?
네, 그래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캡처는 완료되었고 타이틀을 이렇게 복사합니다. 복사해서 뭐 파파고 자, 이렇게 나왔죠. 이베이 같은 경우는 이제 상품을 등록할 때 저희가 좀 전에 캡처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create listing 이걸로 눌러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하면 이게 많이 번거롭습니다. 카테고리도 찾고 다 그래야 돼가지고. 그래서 여기 리서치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리서치라는 시스템에서 파파고에서 저희가 영어로 번역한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상품 등록한 게 떠요. 그러면은 edit이라는 버튼 옆에 화살표를 누르고 이 sell similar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저 사람이 등록했던 이 상품에 대한 모든 정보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딱히 할 게 없어요. 그리고 저희는 아까 전에 캡처한 사진은 사진은 손수 넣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세 장 넣어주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상세 페이지를 작성해야 되는데요. 상세 페이지 이렇게 내려오시면, 내려오면 자, 여기 컨디션도 있는데 컨디션은 지금 저희는 새 거를 할 거니까 새 거, 만약에 중고면은 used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타이틀 복사한 거 붙여 넣어 주시고요. 네, 그럼 이제 끝이에요, 상세 페이지는.
글자만 넣는데 상세 페이지가 끝이에요?
네네.
너무 쉬운데요?
네, 여기다 뭐 다른 정보들, 뭐 얘가 용량이 몇이고 뭐 메이커가 브랜드가 어디고 뭐 이런 거 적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근데 다 하기 싫다, 그럼 딱 요것만 적으셔도 돼요. 딱히 저도 요, 요렇게만 하니까 거의. 그 다음에 이제 가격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평균 가격대가 나오거든요. 어떤 사람들이 얼마에 판매를 했었는지 이렇게 쭉 나오죠. 이게 지금 다 판매된 것들이에요. 같은 상품이. 보통 팔십 불대가 맞네요. 그러면 저희도 뭐 한 팔십 아니면은 칠십구 점 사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느낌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보통 이 allow offer 같은 거 같은 경우는 저는 체크를 하는데 본업하시는 분들은 보통 체크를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 allow offer가 뭐냐면은 제가 지금 칠십구 점 사 불에 올려놨잖아요. 근데 이걸 체크해 두면은 이제 고객들이 저한테 연락을 합니다. 딜을 하는 거죠. 막 삼십 불을 저한테 보내요. 나 이거 삼십 불에 사고 싶다 라고 메시지가 옵니다. 그럼 제가 아 이거 너무 저렴한데? 이러면서 제가 또 다시 카운터 오퍼를 해요. 그래서 뭐 칠십 불에 해줄게, 그런 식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이 오퍼 시스템입니다. 이베이에.
약간 당근마켓 하는 것처럼 약간 그렇게 하는.
네, 그쵸. 이제 뭐 네고하고 막 이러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건드릴 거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shipping. Shipping은 이제 말하면 너무 길어서 shipping 정책을 여러 가지 해두시는 게 좋고요. 이건 배송비죠, 한마디로 말해서. 그리고 나머지 이제 건드릴 게 없고 이제 list 요것만 누르시면은 이제 상품이 올라갑니다.
가격을 설정할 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렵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혹시 어떻게 가격 설정을 하시는지 좀 자세하게 알 수 있을까요?
어, 보통 이제 다른 판매자들 거를 비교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품이 따라 다르겠지만 조금 희귀성이 있는 상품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그 가치를 안다면은 저는 기본적으로 어, 몇 배는 띄우고 시작하라고 하거든요. 저희 수강생분들한테는 제가 한 열 배에서 열다섯 배는 띄우고 시작해라 라고 말씀은 드려요. 왜냐면은 오퍼라는 시스템을 해놓으면은 결국은 고객은 깎게 되잖아요. 고객은 싸게 저렴하게 사고 싶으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백만 원에 올려놨는데 상품을 그 사람이 저한테 십만 원에 딜을 쳤어요. 근데 그게 원래 가격이 오만 원짜리라고 쳐봐요. 그러면은 제가 이 사람한테 팔십만 원에 줘도 이 사람은 와, 나 싸게 샀다라는 걸 받을 수 있고, 나는 어차피 또 마진 남아서 좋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약간 살짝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냥 윈윈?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배송비는 혹시 그러면 가격에다가 녹여가지고 하는 건지 아니면 따로 받거나 뭐 이렇게 하는
네네. 네. 그건 상품마다 다 다릅니다.
아,
네, 그건 상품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배송비 설정이 제일 어떻게 보면 중요하고, 이 상품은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이런 거랑 가격 설정, 그리고 배송 정책의 배송비, 뭐 나라마다 전 세계를 상대하다 보니까 또 설정값이 좀 다르거든요. 뭐 그런 것들, 그리고 각종의 이제 위반 사항이나 주의 사항 이런 것들을 제가 뭐 이제 알려주고 막 그런 거니까 저는 너무 많이 시행착오를 너무 많이 겪었어 가지고 그것 때문에. 네.
지금 수강생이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다른 수강생들도 혹시 비슷하게 수익 창출을 하고 계시는 건지.
네네네네. 저랑 비슷하게는 아니고요. 저보다 더 많이 벌어요. 저보다 약간 업그레이드 된 버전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 얼마 정도 나나요, 그러면?
최근에가 오 기가 끝났는데 사 점 오 기분 중에 세 달 동안 순수익으로 이천백만 원? 근데 이제 그분이 삼 일인가 사 일 만에 순수익으로 육백만 원인가 구백만 원 벌었고, 다른 분이 이제 그, 제가 두 분이 헷갈리는데 한 분이 삼 일 만에 육백만 원 순수익을 얻었고 다른 한 분이 사 일 만에 순수익으로 구백만 원 얻으셨거든요.
근데 그분도 그냥 부업으로 하셨는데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 본업으로?
네. 네, 부업이에요. 그분은 이제 사십 대 주부시고 최근에는 그분이 이제 그 돈을 그렇게 순수익으로 이천백만 원을 세 달 동안 버셨거든요. 첫 달에는 육십만 원, 두 번째 달에는 칠백만 원, 세 번째 달에 천사백만 원 그렇게 수익이 나시고 너무 감사하다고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소고기 사주셨습니다.
네.
매출이 아니라 순수.
네, 순수익으로요. 네. 근데 그분 같은 케이스가 어떻게 보면 소수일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웬만해서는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많이 내시는 것 같아요. 그거에 딱 캐치를 잘 한다면은.
혹시 윗송님만의 약간 판매 전략이나 그런 노하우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네. 네네. 어, 판매 전략이나 노하우. 소통이죠. 이베이 같은 경우 고객들과의 소통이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소통을 하면서 이 사람을 나의 단골 고객으로 만들고 재구매율을 높이고 그 사람들의 지인까지도 내 상품을 살 수 있게끔 만드는?
혹시 씨에스 같은 거는 많이 안 들어오는 편인가요?
저는 그렇게 많이 못 느꼈는데 수강생분들 중에서는 많이 들어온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씨에스가 들어와도 결국은 뭐 상품에 하자 있는 것보다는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뭐 취소하는 애들도 있고, 근데 그런 경우는 보통 진상들? 진상들이 대부분이고요. 웬만해서는 잘 안 들어옵니다.
반품이나 뭐 교환 이런 거가 해외에 보내는 거니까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는 또 어떻게 하시는지.
네. 네네. 어, 저는 반품을 잘 안 받긴 해요. 왜냐면은 그 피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매우 번거로우니까 반품을 안 받고 이베이 시스템 중에는 환불 퍼센테이지를 정해둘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마진을 많이 높게 잡고 판매를 하다 보니까 환불로 진행하는 게 더 이득인 거죠. 그래서 오케이, 내가 실수했네, 그러면은 내가 환불 오십 퍼센트 해줄게, 대신 네 그 물품 가져 해도 저는 마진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손해가 없거나 이런 방향으로 하고 있어요. 판매자의 귀책 사유가 없다면은 고객이 반품비를 내야 되는데, 만약에 귀책 사유가 저희한테 있다 그러면은 저희가 반품 비용을 지불해야 되니까 추가 배송비가 또 들어가는 거죠.
그런 퍼센테이지를 아까 예- 말씀해 주셨는데 보통은 몇 퍼센트 정도로 잡고 하시는지 그것도 물어봐도 될까요?
네네. 아, 네네. 근데 그거는 진짜 case by case입니다.
아,
그 고객에 따라 다르고 상품마다 다르고, 약간 고객이 느낌이 좋다 그러면 이제 제가 조금 더 마음 써가지고 오십 퍼센트 해줄 때도 있고, 근데 어, 얘 약간 진상이네 막 이러면 한 팔십 퍼센트 아니면 그냥 싸움으로 가는 거죠.
보통 그런 고객이랑 소통을 할 때 이게 영어다 보니까 조금 장벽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보통은 뭐 파파고 이런 번역 어플 써서 하시는 건지.
네네네. 네, 맞습니다. 파파고는 이제 이런 타이틀이나 이런 것만 할 때 하고요. 보통 이베이 같은 경우가 예전에는 없었는데 지금 이렇게 한국어로 이렇게 좀 크게 하면은 한국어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모든 메뉴도 다 한국어로 바뀌고요. 그래서 요런 점은 많이 편리해졌어요. 그리고 뭐 그 외에 요즘에는 챗지피티나 뭐 에이아이 시스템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다 그것도 가능하고.
이런 정보가 솔직히 자기만 알 수도 있는 건데 좋은 정보들을 공유해 주시는 이유가 뭔지.
네네. 일단은 첫째로는 물론 제가 뭐 수강생 모집하고 또 다른 파이프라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가 첫째 우선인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저도 이제 뭐 떡집을 본업으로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소상공인분들도 많이 만나보고 하면은 사람들이 너무 한국에서만 치열하게 서로 경쟁하는 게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그게 좋게 보이진 않았어요. 물론 어쩔 수가 없지만 그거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외화 쪽으로, 외화벌이 쪽으로 하고 알려주면 되지 않을까? 만약에 제가 이게 본업이었으면은 이거 자체를 찍진 않았겠죠. 근데 부업이고 저조차도 그냥 여유롭게 하고 시간 날 때만 하고 이런데, 뭐 제가 이거를 다 판매하는 것도 아닌데 혼자 욕심 가져서 뭐하나, 차라리 이걸로 다른 파이프라인도 만들고, 본업이면 저도 안 알려드렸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하루 일과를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어, 하루 일과는 보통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좀 일어나서 그 다음에 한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출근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떡집이 한 이 분 거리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그렇게 출근하고 그러다가 사장님이랑 떡을 만들고 세네 시간 정도 일하고 퇴근합니다. 네.
이베이를 하시게 된 계기 같은 게 혹시 있는지.
계기라기보다는 제가 원래 그 해외에서 유학을 했었는데, 해외에서 유학하다가 학교 측에서 조금 화나게 해서 한국 들어왔는데 코로나가 터져버린 거예요. 그러다 이제 한국에 묶여버려서 한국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친구가 이베이를 한번 해봐라 라고 해서, 그 친구는 이베이를 하진 않았었고요. 그냥 한번 해봐라 라고 이제 추천해가지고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런데 한 삼 개월 동안 손해만 봤죠. 그래서 그 삼 개월 동안 포잡을 뛰면서 그거 손해를 메꾸고 이랬었어요, 초반에는. 그러다가 이제 아, 이베이는 이렇게 이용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깨닫고 그때부터는 계속 수익만 나게 됐죠.
혹시 보통 그냥 쉴 때도 소싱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해요.
아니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길 가다가 어, 저거 괜찮아 보이네? 이러면은 그거 한번 검색해보는 정도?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엘리베이터 타면은 이렇게 뭐 티비 같은 그런 화면에 광고 같은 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거 보다가 어, 저거 한번 해볼까? 약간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 뉴스 보다가 어, 저게 핫하다고 요즘에? 그럼 그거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그거 아니면 이제 고객들이 해주는 거? 고객들이 나 대신 소싱하게 만들고.
고객들이 소싱한다는 게 뭐 연락을 해서 이거 팔아달라 뭐 이런.
네. 네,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고객들이랑 제가 아까 커뮤니케이션이 주-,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그런 이유인데, 고객들이랑 소통이 잘 되면은 고객들이 제가 상품을 안 올려놔도 걔네가 알아서 찾아와요. 근데 거기서 대놓고 마진을 붙여도 걔네들은 그냥 오케이를 합니다. 그런 경우도 많고, 친구들이나 주변 지인들까지 다 끌어와서 구매율을 확 높여주는 경우도 많고.
혹시 단골 손님 몇 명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단골, 그거는 딱히 숫자를 세진 않아가지고 고객이 워낙 많다 보니까 뭐 제가 그걸 다 기억할 수도 없고.
아, 지금 현재 이베이가 블루 오션일 수도 있고 레드 오션일 수도 있는데 혹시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는지 궁금한데요.
네. 어, 이베이가 정말 오래된 사이트라고 알고 있는데 지금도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 이런 쪽으로 유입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결국 판매는 계속 이루어지고 그게 본업이 아니고서야는 그만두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꾸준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래서 어떤 상품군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떤 상품은 당연히 레드오션이고 어떤 상품은 레드오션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도 모르는 상품들도 많고 정말 계속 상품은 지속적으로 개발이 되고 있고 신상품도 계속 나오다 보니까 계속 꾸준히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혹시 초보가 이베이를 시작한다면 어떤 제품을 먼저 시작하는 게 좋은지도 좀,
네. 음, 인기 상품부터 하거나 아니면은 제 생각으로는 집에 있는 상품? 왜냐하면은 저는 이베이를 처음 시작했을 때 사입을 안 해요. 그리고 수강생분들한테도 사입을 하지 말라 그래요. 내가 돈을 벌어야지 왜 돈을 쓰고 있냐 이러거든요, 제가. 사입 말고 일단 집에 있는 상품부터 판매를 해보고, 그게 안 된다면은 당근마켓에 있는 상품부터 좀 저렴한 것부터 판매를 한번 시작해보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어떤 분들한테 이베이를 추천하실,
마음의 여유를 챙기면서 좀 돈벌이? 약간 용돈 정도 벌이를 하고 싶은 분들, 아니면 좀 바쁘신 분들. 왜냐면은 이베이 같은 경우는 사업자가 필요가 없습니다. 사업자를 안 하셔도 되고 하셔도 돼요. 물론 매출이 정말 높다, 정말 막 몇만 불씩 찍는다 그러면은 당연히 사업자를 내야 되지만, 그렇지 않는 이상은 여러분도 뭐 당근마켓 하면서 사업자 내면서 하시지 않잖아요. 네, 그런 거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장기적인 거나 혹시 단기적인 목표가 따로 있으신지.
네. 장기적인 목표는 지금 뭐 따로 준비하고 있는 거가 잘 되었으면 좋겠고, 단기적인 목표는 이제 제가 남극 가는 게 원래 옛날부터 꿈이었는데 남극을 정말 가고 싶습니다.
올해 안에 진행 가능한 건가요?
아, 올해 안에, 올해는 시간이 안 될 것 같고 아마 한 내년이나 내후년쯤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베이를 부업으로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뭐 각자 알아서 살아야지. <laughs> 각자 알아서 이 정도 알려줬으면은 <laughs> 알아서 해야지. 뭐 애도 아니고. <laughs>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무료 강의 때 그걸 다 풀어요. 그래서 제 거 강의를 안 들어도 할 수 있게끔 하, 하거든요, 제가. 근데 사람들이 이제 문제점이 그거죠. 그 조급함.
조급함 때문에 내가 판매가 안 되고 막 이렇게 된다 생각을 해요. 근데 천천히 즐기시면서 하면은 저랑 똑같이 갈 수 있습니다, 진짜로. 네.
혹시 다 푸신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까지 푸시는 건지.
네. 진짜 거의 다 풀어요. 그래가지고 무료로도 진짜 할 수 있게끔 다 합니다. 소싱하는 것부터 뭐 상품 리스팅, 배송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위반 사항이 뭔지 주의 사항이 뭔지. 근데 거기서 알아서 캐치해서 하시는 분들은 잘 하시는 거고, 뭐 그게 아니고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나는 조금 더 빠르게 성장하고 싶다 하면 강의를 듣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강의료도 다른 강의하시는 분들에 비해 좀 많이 저렴하다고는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